양력 십일월 삼십일생인 사람들은 사수자리에 속합니다. 사수자리의 특징은 낙관적이고 용기 있는 성격을 갖고 있으며 혁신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유로운 영혼이며 항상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즐깁니다. 또한 사수자리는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끈질기고 열정적으로 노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양력 십일월 삼십일생의 탄생석은 터키석입니다. 터키석은 운명의 돌로 불리며 행운이나 성공을 가져다 준다고 믿어지고 있습니다. 이 탄생석은 사랑과 평화를 상징하며 정신적인 안정과 화합을 심어주는 힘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터키석은 주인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매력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어져 왔습니다. 따라서 양력 십일월 삼십일생인 사수자리의 사람들은 터키석을 착용함으로써 자신의 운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열정과 용기를 믿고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성공을 이루어낼 것입니다. 터키석의 힘이 함께하면 양력 십일월 삼십일생인 사수자리의 사람들은 더욱 밝고 긍정적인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